경건한 유대인들은 오래전부터 기도의 중요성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철저하게 가르쳤고 또 기도를 좀 더 잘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궁리했습니다. 그런데 과유불급이란 말을 하죠. 지나치게 방법론에 열심을 낸 덕분에 본말이 전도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기도의 내용과 형식을 규격화시키기 시작한 겁니다. 예를 든다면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여러 중요한 일들에 대한 기도문을 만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우리에게 발생할 수 있는 사소한 문제에 관련된 기도문도 만들었습니다. 친절도 이런 친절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도를 철저하게 매뉴얼화시키고 규격화시킨 거죠. 내용과 형식만이 아닙니다. 시간까지 규격화를 시도합니다. 이처럼 하나하나마다 제품 만들듯이 기도도 그렇게 상품화시켜 시중에 유통시켰습니다. 이들의 의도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바리새인들의 기도 생활도 처음부터 위선적이 되려고 회당이나 큰 거리 어귀에서 기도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의도한 바는 이왕 하나님을 믿고 섬기려면 제대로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익숙해져 버린 겁니다. 저는 익숙함이 종교생활 혹은 영적인 생활에 정말 무서운 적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의 은혜조차도 종교적인 익숙함을 이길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배에 익숙해져 버리면 아무런 은혜가 없습니다. 그냥 반복되는 행위에 무덤덤해져 버리고 모든 게 시큰둥해져 버립니다. 바리새인들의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규격화되고 틀에 짜여진 기도에 익숙해지자 의미 없이 무한 반복만, 그래서 중언부언하는 기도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표면적 행위를 통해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게 되고 또 그 맛을 알게 되자 거기에 중독되어 버립니다. 외식에 빠진 거죠. 외식에 빠지는 순간 이제까지 보였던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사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바리새인들의 기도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고 사람을 보고 하는 기도로 바뀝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자신들의 기도가 죄인들의 기도와는 격이 다르다고 말합니다. 자기 의에 빠진 겁니다. 실체는 사라지고 허영만 남은 거죠. 주님은 그것은 기도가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신앙생활 할 때 자신의 경건 행위를 드러내고 싶은 자기 의라는 유혹은 너무나 집요하게 우리를 괴롭힙니다. 봉사를 할 때도, 전도를 할 때도, 이웃을 섬길 때도 늘 우리 곁에서 우는 사자같이 두리번거리며 배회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과 나만이 독대하는 기도의 자리에도 자기 의라는 이 가증스러운 것이 있다는 것이 오늘 주님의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마귀가 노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경건이 자기의 의에 빠지도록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 모든 선한 행위들이 위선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너무나 집요하고도 심오한 문제이기에 주님은 현상을 보시고 문제만 지적하신 것이 아니라 그에 걸맞는 대안도 제시하셨습니다. 주님이 마련하신 대안은 골방입니다. 기도에 있어서 자기 의라는 불가항력적인 유혹에 노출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미쁘신 주님이 마련하신 피할 길은 바로 골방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골방에 들어가라. 그곳에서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다 들으시는 하나님께만 아뢰라. 깊이 기도하기 위해서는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는 구별된 장소, 골방을 마련해야 합니다. 물론 이것은 단지 사방이 벽으로 둘러싸인 작은 물리적 공간만을, 밀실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장소에서든지 나만의 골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방해를 받지 않고 사랑하는 주님을 바로 내 앞에 모시고 그분과만 만나 대화할 수 있는 곳이라면 그곳이 나의 골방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경우 골방은 산이었고 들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동료들이 오기 전 아무도 없는 사무실이 여러분의 골방이 될 수 있습니다. 한산한 시간 카페 구석이 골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족들이 일터와 학교로 떠난 거실이 주부 여러분의 골방이 될 수 있습니다. 운전대 앞에 잠깐의 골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골방으로 들어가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고 하나님과 사랑에 흠뻑 젖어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은 소성하게 되고 속이 터질 것 같이 악한 세상에서 승리하는 신앙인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더 드리고 싶어요. 골방으로 들어가면 이 집요한 자기 의라는 유혹이 말끔히 사라질까요? 이제 거기는 안전할까요? 제대 후에 복학을 하고 자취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집에 오가는 시간을 벌게 되니 시간적으로 굉장한 부자가 되었습니다. 저녁 아홉 시쯤 도서관에서 나오는데 자취방으로 돌아오기 전 제가 반드시 들리던 곳이 있었습니다. 학교 기도실이었습니다. 기도실 환경은 아주 열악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과 풍요로운 교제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당시 학교 기도실에 들러서 상시적으로 기도했던 신학생들은 손에 꼽을 정도로 적었습니다. 그런데 그 언젠가부터 기도하고 있는 제 모습을 하나님 말고 누가 좀 알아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이 가슴 안에서 고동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실을 나올 때도 성경을 책가방에 넣지 않고 들고 나옵니다. 왜 그런 줄 아시죠? 내가 지금 기도실에서 나온다는 것을 누군가가 봐주기를 바랬고, 그래서 경건한 신학생이라는 인정을 받고 싶었던 저의 의 때문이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망할 놈의 자기 의는 거기에도 있더란 말입니다. 나 자신의 선행과 경건의 모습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이 의는 거리 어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은밀한 골방 앞에서도 머리를 치켜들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골방 안으로만 들어가면 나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이 지긋지긋한 유혹에서 자유할 것이라는 생각은 버리시길 바랍니다. 그건 순진한 생각입니다. 거기에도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께 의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헨리 나우웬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다. 이것이 저의 결론입니다. 내 의지를 다해서 힘과 정성을 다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되지 않는 것이 기도 생활입니다. 한계가 있어요. 기도는 반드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성령 사역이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은 이 점을 간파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기도는 분명합니다. 성령님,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연약한 기도의 무릎 좀 세워주세요. 기도할 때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가르쳐주세요. 기도할 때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마음의 어두움 때문에 기도의 문이 열리지 않는데 성령님 열어주세요. 무엇보다 이 기도가 제 종교적인 의가 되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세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기를 바랍니다.